특별한 끼 쌀합시다. 특별한 신맛집을 찾아다니고 지갑 사정도 생각하면서 혼밥하기 좋은 곳을 찾아다니는 각궁입니다. 진짜 등잔 밑이 어두웠습니다. 제가 부평에 삼십 년 넘게 살았는데 여기 구 롯데백화점 모다아울렛 근처에 진짜로 가성비 좋은 짬뽕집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린바틀님 영상 보고 이런 곳이 있구나 하고 가서 먹어보니 아, 진짜로 감탄이 나왔는데요. 그럼 어떤 짬뽕인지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모다아울렛 골목 쪽으로 들어가서 안쪽 깊숙이 있는데요. 아, 그래서 그런지 못 알아봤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업시간 확인하시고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고짬뽕 안으로 들어갔고 공깃밥 무료, 냉면도 판다고 하고요. 면은 첨가제를 섞지 않고 열여덟 시간 저온 숙성해서 뽑아낸다고 하네요. 짜장 짬뽕 있는데 메인 주인공은 고기짬뽕 같고요. 가격도 이 정도면 착한 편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먹을 수 있고 전 삼 번 세트로 주문했습니다. 소주와 음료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고 사이다도 하나 주문해 보겠습니다. 주문하면 기본적인 단무지, 양파, 춘장 나왔고요. 기다리다 보면 주방 쪽에서 열심히 요리하는 소리가 들리기도 합니다.
아, 예. 예. 나
탕수육은 찹쌀 탕수육이고요. 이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 고기짬뽕입니다. 양이 엄청나죠? 양파 있고 오징어, 그리고 안에 고기가 작게 해서 한가득 담겨있고 배추, 양배추하고 면이 한가득 담겨있습니다.
배추, 양배추 뭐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짬뽕을 먹기 전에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죠. 아, 그리고 이날이 신길동 매운 짬뽕 먹고 바로 다음날에 촬영했습니다. 국물 한번 떠서 먹어보면 얼큰한데 맵기도 적당, 불맛도 적당, 깊은 맛도 느껴지는 그런 짬뽕 맛이었습니다. 특히 신길동 매운 짬뽕에서 고생한 것을 생각하면 진짜 여기는 천사 그 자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 이 맛이 그리웠어.
아, 신길동 매운 짬뽕이 맛이 없다는 것은 아니에요. 아무튼 짬뽕 국물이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아니 한 번씩 맛봐야 할 짬뽕 맛이라고 평가하고 싶었습니다.
진짜 속이 확 풀린 느낌이다.
이런 숨은 짬뽕 맛집이 있었을 줄이야. 자, 이번에는 면도 먹어보면서 음미하면서 맛을 보면요.
면도 쫄깃하면서 국물의 깊은 맛과 환상의 하모니를 이루니 그 기쁨과 행복은 정말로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진짜 짬뽕을 만나서 좋았습니다.
드디어 짬뽕 맛있다.
아, 물론 제 입맛에는요. 고기는 잘게 다져서 넣어줬는데 한 입 먹어보면 고기가 잘 씹히고 부드럽고 했습니다. 그리고 고기뿐만 아니라 해산물도 같이 먹을 수 있어서 팔천 원의 행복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아, 진짜 고기가 한가득 씹히고 좋네, 진짜.
제가 인천 부평에 태어나서부터 쭉 살았는데 여기 고짬뽕집은 십칠 년에 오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 진짜 속이 확 풀린 느낌이다, 진짜.
왜 이제서야 알았을까 하는 아쉬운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술 마시고 나서나 숙취 해소할 때도 딱 좋은 그런 얼큰한 짬뽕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탕수육, 찹쌀 탕수육인데 이렇게 소스가 따로 나옵니다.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면 찹쌀 탕수육이라서 그런지 쫀득한 맛도 있었고 고기가 정말로 부드러웠습니다. 진짜 탕수육에서 계피 맛이 살짝 느껴지고 했는데요.
이게 굉장히 독특하네요. 지금
탕수육 보면 뭔가 점이 있다거나 가루가 있는 것 같은데 아마 그게 계피가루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계피 맛이, 어, 아직 간이 시작해서,
계피 맛이 너무 진하게 느껴진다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 은은하게 느껴져서 소스와 잘 어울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큰 티비가 있고 뉴스를 틀어놨더라고요. 뉴스도 보면서 세상살이도 보고. 근데 행복이란 것이 별 특별한 것이 있을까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음식, 맛있는 음식과 같이 편하게 먹는 것이 소소한 행복이기도 한 거죠. 진짜 여기 짬뽕집이 저한테 그런 느낌이 들게 해주었고요.
뉴스도 보고 좋네. <laughs>
탕수육도 같이 먹기도 하고요. 특히 이 짬뽕은 제가 짬뽕 맛집 기준 세 가지, 적당한 맵기, 깊은 맛, 그리고 푸짐한 내용물과 양까지 모든 것을 갖춘 짬뽕이었습니다. 제가 먹는 것을 보고 일 인분 양이 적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 일 인분 양으로 많은 편이었고 제가 일 점 오 인분 정도를 먹는 사람이라서 그렇게 보이는 것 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깃밥도 하나 시켰고 공깃밥을 시켰으니 뭐다? 아, 밥을 말아 먹어야죠.
자,
짬뽕 국물과 하나가 된 밥맛은
자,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야, 진짜 잘 어울리네, 진짜.
짬뽕 국물 맛이 얼큰하기도 하면서 깊고 진한 맛이 느껴지다 보니 밥에 국물이 잘 스며들어서 입에 잘 스며들게 됩니다. 밥 말아 먹는 순간 이걸로 게임 끝! 한 끼 식사는 다 했다고 보면 될 정도로 든든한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양도 은근히 꽤 되네.
마지막으로 여기 고짬뽕의 짬뽕 맛을 표현한다면?
아, 진짜 짬뽕 제대로다. 진짜 짬뽕을 맛봤다.